여러분, 또 이렇게, 아, 바닷가 쪽으로 내려갈 수 있는 길이 나 있습니다, 여러분. 아, 이거 모르고 그냥 지나쳤으면은 굉장히 후회할 뻔했습니다. 야, 여기서도 뭐 역시 바다는 묵묵히 말없이 우리를 감싸주는 따뜻한 어머니의 품과도 같이 이렇게 조용하게 우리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아, 정말 여러분 너무 멋있지 않습니까? 이게 어디까지 내려가는지 정말 정말 궁금해서 제가 한번 끝까지 가보겠습니다. 아, 정말 이게 여러분 지금 제가 계속 내려가고 있는데요. 와, 정말 가도 가도 끝이 없습니다. 이 거의 바다까지 가는 것 같습니다. 이야, 기가 막힌 이 경치. 정말 저 바다에 뛰어들고 싶습니다, 여러분. 야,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아, 이게 여러분 저 앞에 보이시죠? 길이 이렇게 다리를 건너서 저쪽으로 해서 또 돌아서 올라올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뭐 거기까지는 체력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걸 다 갈 수 있을지 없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한번 내려갈 수 있는 데까지 한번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너무 오래 촬영을 하다 보니까 뭐 저도 이제 뭐 별로 할 말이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보면서 여러분 경치를 즐기시기 바랍니다. 아, 다리가 후들거린다고 합니다, 여러분. 야, 바다 정말 진짜 이, 이게 다리가 정말 저도 후들거립니다. 오. 그런데 저기 밑에 저기 저 차 보이십니까? 저 차는 왜 저기다 갖다 세워놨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잠수함도 아니고. 아무튼 가보겠습니다. 야, 사...
그 밑에는 어떻게 내려가는 거야?
글쎄요, 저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너무 너무 에, 갔다 오겠습니다, 제가. 야, 정말 기가 막힌 이, 야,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정말 저는 이런 대자연 앞에 서면 가끔 정말, 야, 도대체 이걸 우연히 그냥 우연히 이런 게 만들어졌다라고 생각하기엔 모든 것이 너무나 신비롭습니다. 뭐 하나 정말, 야, 여러분 저쪽에도 길이 나 있는데요. 저기는 어떻게 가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뭐, 뭐 체력의 한계가 곧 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더 멀리 가는 건 이제 포기하고, 아, 여기 끝이 왔습니다. 야, 여러분 여기는 바닥이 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보이시죠? 유리.
야, 이 보면은 두 명 이상 올라가지 마시오 이렇게 써 있는데요. 야, 정말 저 혼자 가는데도 야, 정말 떨어지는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야, 정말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 와, 이야. 마지막으로 끄기 전에 이 멋진 바다를 한번 보여드리고 또 이따가 다른 곳에서 여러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좋은 하루 되십시오.